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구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운현궁의 혜령제자입니다.
네, 선생님 저희 궁합을 하나 보려고 그 사주를 준비했는데요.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자, 남자분은 천구백칠십사 년
네.
팔월 십일일,
예.
여자분은 천구백팔십오 년
예.
사월 이십칠일.
네.
네.
우리 두 자손은 아주 둘 다 곳간이 넉넉한 자손들이 들어왔구만.
음,
음, 그래서 요 아가가 남자 남편 자리, 요 여자아가 남편 자리도요. 돈이 많은 사람이 들어와라 하는 사주입니다.
네.
그리고 이 남자분도 기세가 굉장히 등등한 사람이다 그러셔요.
음,
그래서 두 분 다 곳간이 넓고 크기 때문에 여기는 진짜 대감님과 안방마님 사주지요.
어,
어, 잘 만났다. 예, 예, 잘 만났다 하시고, 어, 그리고 이제 이 남자분, 요런 사주는 사실은 사업을 하면 제일 좋아요.
어, 잘 만난 거예요. 네.
예, 그래서 내 이름 걸고 사업을 해도 굉장히 좋고, 어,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진짜 좀 공주 사주에 가깝거든. 어, 그래서 손에 물 안 묻히고 살 수 있다.
음, 음,
응, 사주가 좋아. 그러니까 둘 다, 어, 부자 사주입니다.
부자 사주.
예, 예, 예.
네. 그 사실 이제 부자 사주들끼리 만나서 좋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그럼 집 안으로 좀 더 들어가 봐서
음, 음. 둘이 뭐 성격적으로 안 맞는 거.
네, 뭐 그런 것들이나 뭐 좀 혹시나 그런 것들 있으면 알려주세요.
음, 음. 파내볼까?
그런데 요 아가들은 어, 밖으로 나가서 따로 놀 때는 재미나게 또 놀고요.
네.
집에 들어오면 또 알콩달콩하다 그러셔요.
음.
어, 그게 서로의 삶을 좀 존중해주는 느낌이야. 그래서 이 남자분도 사실은 밖으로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뻗으시는 사람이거든요.
네.
바쁘다 그러셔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남자분이 바깥 일을 할 때 이 여자분도 집에서 남편만 기다린 여자가 아니야.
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도 자기 개발한다 그러십니다.
음.
그래서 둘이 다시 집으로 들어왔을 때는 또 부부로서 알콩달콩 지내다가 또 문 밖에 나가면 또 <laughs> 자기의 라이프를 즐기고, 그러니까 굉장히 어, 인생을 이 즐기면서 사는 사람들이네요.
네. 네. 어.
예, 보여주세요.
그래서 선생님 그게 지금 말씀하시는 게 현재인 거죠?
예.
혹시 조금 과거로 봤을 때는 좀 왜냐면은 좀 뭔가 이게 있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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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그래서 혹시 그게 그 과거에만 그랬던 건지 아니 그 지금 현재는 그렇다는 말씀이신 거죠?
음, 예, 현재는 그렇게 둘이 이제 아마 이렇게 합의를 보신 것 같아요. 이렇게 살자, 우리.
음, 네,
어, 어, 합의를 <laughs> 보신 것 같고, 과거에, 과거에 만약 무슨 일이 있었다면 이 남자분 때문이 같지.
네, 네. 어, 맞아요.
예, 왜냐면 이 남자분이 이게 보통 사주 아닙니다, 이 사람이. 음, 그래서 <clears throat> 한마디로 남자지만은 좀 이렇게 호랑이 같은 기질을 가지고 있다.
호랑이.
호랑이. 어, 그래서 이 막 호랑이는 산의 제왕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호랑 이런 막 이렇게 밖으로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발산하고 다니고 밖에서 또 이제 어떤 그런 좀 일들이 있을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여자분 나이가 어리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 여자분이 아니 왜 이제 이렇게 된 거야? 아니 왜 그렇게 하고 다녀? 이제 이렇게 어 그러면서 어 그래서 아마 두 분이 트러블이 있으셨던 것 같고, 그런데 이제 그 부분을 이제 두 분이 잘 조율해서, 왜냐면 이 남자분이 또 여자분을 품어줄 때 확 품어줘요.
어, 네. 네.
완전히 내 품 안에 싹 넣어버리거든.
네.
그러니까 여자분은 또 이렇게 어 그래 하면서 이제 그렇게 해서 오빠 말 듣고 이렇게 이제 지금 그렇게 합의를 보셨다.
아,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모르겠어요.
응.
지금 그냥 선생님 말씀을 해주시는 걸 듣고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 가스라이팅 아닌가? 이 생각을 했거든요. 이거랑 좀 다른 건가요?
엄연히 또 따지면 가스라이팅이 아니다라고는 할 수 없지.
네, 그러니까 어쨌든 남자분이 뭔가 이렇게 쥐고 있다라는 말씀이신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당 <laughs>
저는.
여기는 이래 둘이 놓고 보면 남자가 더 세거든.
어, 그, 그래서
예, 더 세요. 남자 기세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고 이 여자분은 좀 공주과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 공주를 잘 요리하시는 거예요, 남자분이. 어, 싹 품어줄 땐 싹 품었다가 어, 또 좀 놓을 땐 놨다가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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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
그래서 너도 네 삶을 살아라.
음,
이렇게 남자분이 계속 그걸 이제 어떻게 보면 진짜 지금 피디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입을 한 거죠. 어, 나만 바라보지 말아라.
아, 네.
어, 나는 그런 남자가 아니다. 어, 어, 어. 그러나 집에 들어왔을 때는 너에게 최선을 다한다.
어, 어, 근데 그런 식이면은 사실 조금 너무 개인적인, 개인주의 성향이 너무 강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둘 다 근데 둘 다 개인주의야.
어, 근데 내, 내가 이렇게 할 테니 터치하지 말아라 하고, 아, 그래서, 그래서 그게 합의 되는 건가요?
둘 다 개인주의가 있어요. 예. 그게 맞아떨어지, 어, 합의되는 거죠. 만약에 한 사람이 이해 못하면 그거는 합의가 안 됐겠지.
음, 음, 그럼 지금은 문제가 없는 건가요?
네.
이 두, 이 가정이? 이 결혼하셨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문제, 큰 문제 없어 보이세요?
예, 없다, 없다. 어, 어, 그냥 이제, 어, 그래, 그렇게 하자.
어,
이렇게 지금 이미 합의를 본 걸로 보여지고, 어, 그리고 이제 남자분이 옛날처럼 그런 트러블 또 안 만든다.
음.
예.
아, 이제 안, 안 하는 거예요.
응, 응, 좀 조심을 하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왜냐면 그게 그때 당시 그리고 굉장히 큰 논란이었거든요.
이슈가 됐구나.
큰 엄청 컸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뭐 이혼을 해도 무방할 정도의 약간 그런 큰 어떤 그런 거였거든요.
음, 음. 그때 왜 이혼을 안 했느냐? 한번 볼까요?
아, 아, 근데 이제 지금 현재는 둘이 합의 괜찮다고 하시니까 어 근데 이 아무래도 그런 사건이 커, 크게 있으면 이게 아무래도 남잖아요.
어, 괜찮아요. 예.
상처가 되든 남는 남는데도 문제가 없으신가 해서.
남지요? 예, 예. 예, 예, 예. 한번 봅시다. 그런데 이 아가들은 둘 다 이혼할 마음이 없고, 어, 여자분도 이혼할 마음이 없습니다.
음.
그리고 그 과거의 일들은 좀 이 여자분이 좀 쿨하거든.
<laughs> 네.
가슴에 담아두는 성격 아닙니다.
네.
그래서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이다.
네.
어, 그리고 나는 이 남자의 아내인 자리가 이 여자 좋다 그래요.
어.
그 자리가.
네.
어, 괜찮다. 어, 그래서 이 여자분 마음에 들어요. 이 남자분이 제공해주는 환경이 이 여자 마음에 든다고. 어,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런 것 가지고, 그리고 이 남자분이 아마 그때 이제 어떤 뭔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하여튼 밖에서 뭔가 트러블이 있었던 걸로 보여지고, 그것 때문에 이 여자분한테 굉장히 진심으로 사과를 했다.
음. 네. 네. 아, 약간 반성하고 후회하고 약간 이런 건가요?
예, 예. 그러면서 이 여자분도 오케이 해준 거야. 어, 오케이 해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둘 다 사실은 좀 많이 가벼워진 상태다 그러시고, 그리고 이 남자분도 옛날처럼 그런 철없는 행동은 하지는 않는다.
음. 음. 아.
예, 예.
아, 이게 그러면 진심으로 사과했고 용서를 해준 거네요.
예, 그리고 둘 다 이혼할 마음이 일도 없어요.
어.
예.
어.
어.
어떻게 보면 그건 남자분이 결혼을 잘하신 거네요.
여자도 결혼 잘한 거지요.
아, 그래요?
이 남자 마음에 이 여자, 남자분이 만족스럽거든.
아, 음, 네.
둘 다 좋아해. 둘이 서로 좋아해요. 서로 좋아하는데 다만 기질이 이 남자분이 이제 그렇게 호랑이 같은 기질을 가지고 있고 이 에너지가 남아도는데 이걸 어디다 풀 데가 없단 말이야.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일들이 처진 건데, 둘이 좋아하는 마음은 아주 비등비등합니다.
네. 아,
많이 좋아합니다. 둘이가 서로를. 예, 그러니까 같이 살 수 있는 거죠.
음, 음,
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두 분이 대화도 많이 했다고 보여지고, 왜냐면 이 남자분은 밖에서 뭔 짓거리를 하든 집에 딱 들어오면 이 여자의 남편이 돼주거든.
어,
그걸 굉장히 잘한다 그러셔요, 할머니가.
네.
그러니까 이 여자분이 거기서 만족감을 느끼는 거예요.
아,
어.
알겠습니다. 그, 그, 또 계속 그, 그 사건이랑 좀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게, 그게 좀 이슈가 커가지고, 그 사건 이후에 남자분 같은 경우는 활동이 아예 줄었어요.
음.
네, 남자분 연예인이시고, 근데 여자분은 어- 뭐, 그래도 알게 모르게 이렇게 활동을 조금 하시는데, 남자분의 활동이 이제 거의 없어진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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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은 또 어떻게 좀 재기를 할 수 있을까요?
음, 앞으로, 어, 한번 봅시다.
네.
그 사건이 거의 뭐 안 하십니까? 뭐 작품 같은 것도.
그냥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음. 우리 요 남자가는 완전히 끊긴 건 아니구만.
음,
응, 요 사람 오래 지나고요. 요 사람 해운에 오십둘 셋 들어올 때 또 하나 작품 하시겠다 합니다.
어,
어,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이제 간간히 들어오시긴 들어오시는 것 같아. 그런 제의들이.
네.
그런데 이 사람이 아직 좀, 어, 약간 자중하고 있는 모습이고, 어, 그리고 그 이제 어떤 캐릭터나 이런 것들이 내 마음에 쏙 안 들어서, 어, 안 하는 것도 있다 그러셔요.
음, 음, 어, 아직,
예, 그래서 아예 이 커넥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아.
음,
계속 이제 러브콜은 들어오는데 그거를 본인이 좀 이렇게 고수하고 고수하고 지금 좀 진중하자 신중하자 이렇게 계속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가는 느낌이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오십둘 셋 해운에 들어올 때 이 사람이 아, 굉장히 마음에 드는 뭔가 역할이 하나가 들어오나 봐요.
어, 네.
어, 그걸 이제 하시겠다.
아, 그러면은 뭐 결과적으로 이 부분은 큰 문제 없고 좋은 궁합이다.
어, 어.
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 둘 다 세잖아요. 근데 이렇게 맞춰 사는 것도 현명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음, 알겠습니다.
음.
이분들 누군지 말씀드릴게요.
네네.
그 남자분은 배우 주진모 씨고 여자분은 가정의학과 전문의신 민혜연 씨라고 방송이랑 같이 막 겸하셔서 하시는 분이에요.
어. 아.
선생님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아. 한번 봤어요. 굉장히 잘생기신 분 아니에요?
주진모 씨요.
어, 야, 민혜연 씨.
그쵸? 아, 미, 민혜연 씨도 예쁘시죠?
아닌가?
네.
어. 시원시원하게 생기신 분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진하게 생기시고
<clears throat> 음. 어, 뭐 한번, 예, 방송에서 뵙는 것 같아요.
사진을 보여드리면 뭐 요렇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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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봤습니다. 봤습니다. 예, 예, 예.
네네네. 근데 그 이슈가 뭐였냐면요.
아, 음,
그 주진모 씨가 그 카톡 그 이 유출이 대화 유출이 됐는데 그 무슨 좀 말하기 민망하지만 그 여자를 조금 상품화하고 뭐 그 좀 희롱하는 해서 굉장히 좀 그런 내용들이 좀 많았어요. 사실상 이게 뭐 뭐 그 어떤 뭐 범죄를 저질렀다 안 저질렀다까지는 밝혀지지 않았는데 어떤 그런 희롱적인 것들, 어떻게 보면 불륜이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그때 한창 이제 논란이 컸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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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그, 그리고 그 당시 저도 기억하는데 그래서 이제 그 지금 민혜연 씨 와이프분도 그 방송 완전 중지하셨고 그때부터 이제 좀 자숙 아닌 자숙의 시간을 갖고 계셨던 거죠.
음, 음. 둘이 많이 좋아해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위한다고 하시니까 좀 말,
서로 위하고 아까도 공수 내려왔지만 주진모 씨가 집에 들어가면 굉장히 잘합니다.
음,
예, 굉장히 어, 다정다감한 남편이다 그러셔요.
음,
밖에서 뭘 하고 왔든. 어, 어.
음,
그리고 여기는 공주사주라고 했잖아요. 민혜연 씨가 손에 물 안 묻히고 산다.
네,
그러니까 돈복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공수가 내려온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 여자분은 이렇게 남자분이, 이 남자분이 기운이 강하거든요.
네,
싹 싸버리면은 거기 또 폭 안기는 사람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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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서 조금 조금 의외였던 게 사실 그런 사건이 있으면 여자의 마음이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큰 상처로 남을 것 같은데 또 그렇게 쿨하게 받아들일 수가 있다는 게 조금 뭐라 그럴까 좀 그릇이 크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예, 예, 좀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멘탈이 강한 거죠. 예, 그런 거에 연연해 하지 않는 거죠.
음,
어, 그럴 수 있다. 그리고 아마 그거에 대해서 주진모 씨가 굉장히 논리정연하게 잘 말씀을 설명을 했을 겁니다.
어, 어쨌든 음,
어, 이해를 시킨 거야. 그 사건에 대해서. 어, 어, 어. 그러니까 이 여자분은 아, 오케이, 이해하신 거예요.
그냥 수용하신 거죠.
그렇다고, 어, 그렇다고 내가 이혼녀가 되는 게 또 그렇게 뭐 득되는 것도 아니거든. 어, 어, 어,
음, 그래서 음, 알겠습니다. 뭐 그래도 뭐 지금 두 분이서 잘 좋아하고 계신다니까.
어. 예, 예.
근데 또 지금 마지막으로 혹시 또 조심해야 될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한번 봅시다. 조심해야 되는 거. 어, 특별히 뭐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 건 공수가 지금 안 내려오고, 어, 이제 주진모 씨 그 이제 몇 년 뒤에 혹시 이제 작품이 좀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오면은 그때는 해운이 좋다 그러셔요.
네,
그래서 그거를 계기로 한번 또 이렇게 좀 일어날 수 있겠다 하시거든요.
네,
어, 그래서 그거 잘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